자, scapula에 붙어있는 근육 13번째 중에 몇 번째인지 모르겠어요. 일단 그 다음에 회전근개 중에 하나 앞쪽에 붙어있는 견갑하근, 견갑하근이에요. 회전근개 다시 복습하면 극상근, 극하근, 소원근 이렇게 있고, 그 다음에 앞쪽에 이 anterior view에 앞쪽에 이 앞쪽에 rib이 이렇게 있죠. 이 rib을 걷어낸 모습이에요. Rib을 걷어내면 이 앞쪽에 붙어있는 이렇게 넓게 이렇게 차지하고 있는 근육이 견갑하근이에요. 견갑하근은 Subscapula, 이 subscapular fossa, 이쪽이 fossa라고 했죠? Fossa에 붙어서 이쪽이 쭉 붙어서 여기는 lesser tubercle, 소결절에 붙어요. 나머지 극상근, 극하근, 소원근은 humerus의 대결절에 붙는데 이 견갑하근은 소결절에 붙어요. 그래서 이렇게 붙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. Rib을 걷어낸 scapula의 앞쪽 부분에 감싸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. 이것도 팔을 움직이는데 많이 관여를 하죠. 겨드랑이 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팔을 쭉 뽑아내면 scapula를 움직이기 위해서 이쪽 촉지가 TP가 되는데 이 부분에서 촉지를 해서 견갑하근을 풀어주면 돼요. 이 scapula의 전체적인 fossa에 붙어서 humerus의 소결절에 붙어있는 견갑하근, 회전근개 중에 하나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